훈 형이 더 작으니까 그래도 더 빠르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제가 웅이 형이랑 같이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키가 작으니까 훈 형이 더 빠를 거라 생각합니다. 네.
친화력 어디 오지에 놔도 굶어 죽지 않을 것 같아요. 예. 처음 본 사람도 한 10년 지낸 뭐 같이 지낸 선수처럼 예, 그렇게 친화력이 좋은 친구예요.
준영이가 뭐 제가 키가 작아서 형보다 뭐 빠른 거는 뭐 인정하지만 앞에 키가 작아서가 좀 마음에 안 드네요. 네, 운동선수의 또 이 위기질서라는 게 있는데 저 친구가 좀 선을 좀 넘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시합 끝나고 따끔하게 혼내드리겠습니다. 종호는 저도 사실 인정합니다. 근데 뭐 워낙 제가 성격이 워낙 활발하고 또 그런 게 있어서 뭐 좋게 봐주신 것 같아요. 현민이 형이 너무 감사하고요. 현민이 형도 친화력이 좋아요.
외모적으로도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허웅보다 허웅 선수가 조금 더 잘생겼다고 생각합니다. 얼굴도 좀 조그맣고요. 조금 여자한테 좀 인기 많은 상이에요, 웅이 형이. 네. 훈 형보다 웅이 형이 한 80, 한 3.4% 정도 좀 난 것 같습니다. 네.
웅이가 조금 더 잘생긴 것 같고요. 또 여자한테도 인기도 많고 성격이 좀 더 훈이보다는 또 나은 것 같습니다.
허웅이 외모가 더 낫다고요?
네.
아, 그래요? 아닌데, 아닌데. <laughs> 저는 네, 뭐 그런 허당미 좀 귀여운 게 좀 제 아무래도 웅이가 더 많은 것 같아요.
형들이 뭐 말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종경이 원래 훈이를 좋아해서 다 예상했던 거고, 네, 저도 훈이만큼 사랑받는 후배가 되고 싶네요.